이번 주는 비 소식으로 한 주를 시작합니다. 월요일 새벽에 수도권, 강원 영서, 충청권에 비가 오겠고 화요일엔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잠시 그쳤다가 목요일 제주도에 비가 시작돼 금요일과 토요일엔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일교차는 여전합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고 낮에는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주 아침 기온은 4에서 13도, 낮 기온은 13도에서 24도로 저번 주와 비슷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환절기에 맞는 옷차림 신경 써주시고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생활정보 소식입니다. 벌써 3월의 끝자락입니다. 4월을 앞두고 있는데요. 4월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해 세계 40여 국에서 기념하는 날이 있습니다. 바로 4월 5일 식목일입니다. 오늘은 식목일을 앞두고 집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우선 아이비입니다. 아이비는 공기 정화식물로 새 집, 새 가구에 놔두면 좋은 식물인데요. 아이비는 길이 30m까지 자라는 상록성 덩굴식물로 아이비는 어두운 곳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집안에서 키우기 쉬운 식물입니다. 또 물도 자주 주지 않아도 돼서 편한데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흙이 건조하게 말라있는 경우에만 물을 주면 됩니다. 또 산세베리아가 있습니다. 산세베리아도 대표적인 공기 정화식물이죠. 실내 어두운 곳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로서 물도 자주 주지 않아도 되는데요. 봄, 여름, 가을에는 토양 표면이 말랐을 때, 그리고 겨울에는 화분 흙이 대부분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됩니다. 산세베리아는 실내에서 꽃 피기는 상당히 어렵지만 환경이 좋으면 흰빛에 가까운 옅은 그린색의 작은 꽃들이 핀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베고니아입니다. 베고니아는 가습효과, 공기 정화 능력까지 탁월한 식물로 햇빛을 많이 받을수록 꽃잎이 화려해지기 때문에 햇빛과 되도록 가까이 두는 것이 좋은데요. 다만 흙이 마르지 않는 상태에서 물을 주게 되면 줄기와 잎이 회색 곰팡이병에 걸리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요. 화분에 물이 완전히 말랐을 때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미세먼지가 많은 요즘 집에서라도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이번 식목일을 맞아 공기 정화 식물을 키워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기상정보와 생활정보 이야기였습니다.